턱에서 소리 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왕 김태형입니다. 오늘은 턱관절 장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턱관절 장애가 있는 분들은 보통 턱에서 소리가 나거나 손가락 세 개가 채 입에 안 들어가거나 귀나 귀 앞쪽에 통증을 느끼거나 마지막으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괜히 턱 주변이 근육이 불편함을 느끼거나 그런 분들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턱관절 장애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가락 세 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보면은 충분히 들어가죠. 손가락 세 개가 들어가면 사십 밀리미터 이상은 벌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도 안 벌어지면은 턱관절 장애라고 진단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냥 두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이 턱관절 장애라는 것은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은 점점 더 나빠지기만 하죠. 이대로 두면은 턱 관절을 구성하는 과두라고 하는데 턱관절 과두 쪽이 이렇게 닳아지면서 관절염이 생기고 턱 비대칭이 생기고 막 여기저기 다 아프면서 결국에 온몸이 다 아프신 분들도 있게 됩니다. 이 턱관절 장애가 치과에서 치료 가능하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런 턱관절 장애는 치과에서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치료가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치료하느냐? 보통 약물치료, 아니면 splint, 물리치료, 보톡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습관을 고치는 것. 자기도 모르게 이를 악 물고 있는 습관이 있거나 아니면 턱 개는 습관, 아니면 한쪽으로 엎어져서 잠자는 습관, 그리고 굉장히 딱딱한 베개에 주무시거나 아니면 카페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너무 자주 드시는 경우, 오징어는 굉장히 단단하고 질긴 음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턱 근육에 무리를 줄 수가 있고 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반드시 삼가하셔야 되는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질병이 턱관절 장애라고 이름이 붙여졌죠. 장애라는 것은 그만큼 고치기 어렵다는 거고요. 치료기간이 그만큼 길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의료진과 환자분이 함께 극복해 나가는 치료예요. 의료진이 혼자 치료를 진행한다고 해서 괜찮아지는 것도 아니고 환자분이 반드시 습관을 고치는 노력을 통해서 개선시켜 나가야 좋은 결과를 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기간은 보통 일 개월에서 길게는 수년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아, 이것은 내가 오랜 기간이 걸리더라도 꼭 고쳐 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 치료 기간을 굉장히 단축시켜주고 효과를 좋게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물리치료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치과에 있는 이 물리치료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물리치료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비용이 어떻게 책정되는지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퍼펙트 힐링 레이저라고 하는 치료기인데, 레이저 치료도 되고 원적외선 치료도 되고 그리고 전기자극 치료도 되는 굉장히 좋은 물리치료기입니다. 이런 물리치료를 하면 뭐가 좋냐면 세포재생이 촉진되고요. 그로 인해서 통증이 감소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육 회복에 도움을 주는 기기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치과에 오시면 보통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을 소요해서 이 물리치료를 받게 되시고요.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 정도 물리치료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는 두 달째부터는 주 일 회씩 쭉 받으시다가 점점 증상을 관찰하시고 증상이 괜찮아지시면 세 달에 한 번씩 물리치료를 받으셔도 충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물리치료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환자분들께서 내는 비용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건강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내시는 비용이 오천 원에서 많게는 한 삼만 원? 그 정도 사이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턱관절이 좋지 않은 것 같다 그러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물리치료를 굉장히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근처 치과에 이런 물리치료 기계가 있는 치과가 있다 그러면은 반드시 치과에 가셔서 턱관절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꼭 권해드릴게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만성질환이 되면서 아무리 치료를 해도 안 고쳐지는 상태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턱관절 장애란 무엇이고 턱관절 장애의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고 이 물리치료를 받으면 어떤 점이 좋아지는지까지 좀 알아봤고요. 이 턱관절 장애 치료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